산이, 여기가 이제 십 주년 맞이했다고 해.
응. 오.
그래서 우리 여기 어, 봐봐요.
아, 그러네.
서 있잖아. 여기 구경하러 왔는데 여기 계신 분이 우리한테
안녕하세요.
아,
도와주신다고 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영화의 전당이고요.
네.
영화의 전당이 보신 것처럼 십 주년, 개관 십 주년 맞아서 특별히 전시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Come Together인데 그 영화의 전당이 단순히 임직원들 이 십 주년을 기념할 뿐만이 아니라 뭐 영화인들 그리고 부산 시민들이 함께 왔다는 뜻에서 Come Together, 그리고 함께 나아간다는 뜻에서 이번에 십 주년 전시회를 했거든요.
네.
그럼 안에서 한번 둘러보실까요, 같이?
네.
좋아요. Let's go. Come together.
Go go.
여기 보시면 영화의 전당 연혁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history.
영화의 전당은 십일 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십일 년, 총 십 주년, 개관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올해로.
네. 근데 그 이천팔 년 때 뭐였어요?
여기 보시면 건립 기공식이 있었고요.
아, 기광씨.
<laughs>
오케이. 그다음에 십이 년, 한 십 년 됐네, 진짜.
네네, 맞습니다.
와, 대박.
여기 역사가 이렇게 한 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고요.
오래됐다.
와.
이거 둘러보시면 그 여태까지 했던 그 개관 십 주년 역대 포스터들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와, 대박이야, 진짜.
우와. 아, 이거 역대 포스터들이네.
네, 그래서 좀 네네, 맞습니다.
영화 포스터 아니고,
네.
어.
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나왔던 포스터들.
그러네.
아, 몰랐어. 난 아까 그 영화 포스터인 줄 알았잖아, 우리는.
네.
와.
혹시 여기 보신 건 있으실까요? 당연히 없으시겠지만
그 어떤, 어떤 거?
포스터요? 아니면 영화?
혹시 여, 여기 어떤 공연이나 뭐,
아, 몇 개 봤지, 그래도.
몇 개 봤죠?
우리, 저, Summer Love. Summer Romance Summer.
저기 로맨틱 서머 서 있는 거에서 그 Eternal Sunshine of the Spotless Mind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아, 네네. 아,
네,
<laughs>
네네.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영화의 전당 그 애정도 테스트도 있고요. 그래서
네.
아,
혹시나 영화의 전당 와보셨으면 영화의 전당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이걸로
아,
아.
체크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근데 나 처음인데.
예.
저도 처음이에요.
예. 네.
오늘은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그럼 이십 주년 테스트 하실 때는 애정도 백 퍼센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십 년 후에는
아, 그래요?
네네.
다시, 다시 십 년 후에 오자.
어, 십 년에. 아, 저는 너무 사랑해요. 그냥 바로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안 될까?
나도.
네네. 지, 지금부터.
<laughs>
<laughs> 지금은 영 퍼센트지만 이제 앞으로 백 퍼센트가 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백 퍼센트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나리오 작가의 방이라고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작가가 돼서 뭐 명대사도 써보고 해서 체험해서
아,
아,
붙여서 뭐 기념, 뭐 기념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 오케이.
네.
이게 뭐, 뭐 쓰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대사.
뭐예요?
어, 여기는 타짜 대사네.
수학 요해 봅시다.
어, 그 우리 대사 해볼까?
어?
네. 하나 써서 붙여놓고 가시죠.
잠깐만. 제시가 외동딸 이리노이 시카고 파손되는 김준모 그는 네
네.
내 사촌.
사촌.
네네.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아세요?
Parasite.
예!
네.
<laughs> 써볼까?
써보자. 이름 써봐.
너무 길어.
직접 창작해서 쓰셔도 됩니다.
외동딸.
외동딸
달 말고 딸.
이리 <laughs> 노이 시카고
릴, 일리노이.
<laughs>
Yes. 한국, 서- 한국어 선생님.
김, 진, 모.
Yes. 애기가 쓴 것 같지만 잘했어. <laughs> 붙여볼까? 짜잔, 예쁘다.
그럼 테스트 테스트 해볼게.
영화의 전당 역대 유료 관객 탑텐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일 위부터 일 위가 옥자거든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십 위까지.
예. 이 의미 있는 게 다른 프랜차이즈 극장 같은 경우는 일 위에서 십 위가 거의 한국 박스오피스 순위랑 같을 거예요. 근데 영화의 전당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를 겁니다. 그래서 영화의 전당 찾는 분들이 뭐 취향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데 그 특히 옥자 같은 경우는 그 거의 옥자를 극장에서 본 열다섯 분 중에 한 명 정도가 저도 정확하진 않은데 바로 영화의 전당에서 보셨거든요. 예, 예.
이거 진짜 이 영화를 딱 봐야 돼요.
아,
왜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 영화 테스트가
그러니까.
네.
그 너무 좋으실 분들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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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영화
응, 응.
예, 맞습니다.
보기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예.
그래서 이런 영화들 무조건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도 못 봤었는데 옥자를 무조건
네. 네.
저도 옥자는 아직 못 봤는데 다음에 이제 봐야겠어요.
봐야 되겠다. 맞아요. Les Miserables 봤지?
레미제라블은 당연히 봤지.
봤지, 봤지.
네.
보헤미안 랩소디 도 봤죠.
아, 당연히 봤죠.
응. 그럼 보자. 그럼 우리가 그럼 우리가 우리 영화 테스트를 한번 테스트 퀴즈 해보자.
퀴즈를?
여기 열 개 영화 중에서 얼마나 많이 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
오케이. 일단 난 여기 중에서는 다 봤어. 옥자 빼고.
옥자 빼고. 또 보헤미안 랩소디 봤어?
봤지? 그리고 레미제라블.
나도 봤어. 잠깐만, 아니 이렇게 뒤에도 있어.
아, 뒤에도 있어?
삼.
아, 오페라의 유령 봤지?
오페라의 유령 나도 봤어.
팬텀 오브 오페라.
두 개, 야. 레 미제라블 봤어.
봤고.
세.
신과 함께 봤지? 죄와 벌. Did you see?
신과 함께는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이거 재밌는데.
오케이. 나는 세 개. 그리고 부.
국제시장 봤지? 부산, 부산 시장.
아, 맞아요. 부산에 유명하게 만드는 건데 나는 안 봤어.
어. 국제시장 안 봤어?
유명한 거 알고 있는데 안 봤어.
이제 봐야겠다.
이제 봐야겠다. 나는 아직도 세.
명량 봤어.
영양 안 본 거.
거북선.
안 봤어.
안 봤어?
라라랜드 봤어. 라라랜드 봤어.
라라랜드 나도 봤어.
라라랜드 봤어. 그리고 기생충 당연히 봤지.
기생충!
내 사랑.
내 사랑?
참고로 말씀드리면 내 사랑은 예술 영화인데 일단 영화의 전당이니까는 십 위 안에 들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예.
오, 오케이. 그것도 봐야 되구나.
이건 어느 나라 영화예요?
이거는 헐리우드 영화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 영화. 그 에단 호크 아시죠?
네.
저 Before Sunrise, Before Sunrise.
네, 네, 네.
에단 호크가 주인공 나온 영화입니다. 예.
아,
저는 영화 열 개 중에 다섯 개 봤는데, 산이는?
응, 응. 나는 지금 여덟 개 봤네.
아, 예.
와.
일 위, 십 위 빼고 다 보셨네요. 일 위, 십 위 빼고.
네, 일이랑 여기 이거 십이 빼고.
십 위 빼고. 네.
네.
근데 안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
뭐예요?
선물이 없습니다.
네.
이런 거 선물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게스트한테?
아니. <laughs> 제가 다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열 개 영화를.
네. 네.
그럼 또 다른 거는 없습니까요?
저희가 최근에 영화 전문 도서관이 하나 생겼거든요. 상당히 큰 규모인데 바로 옆 건물에 있는데 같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이동 가시죠.
네.
Let's go.
가자.
갈까요? 아, 자연스럽게.
갑시다. <laughs> 안 자연스러웠어.
우리 갈게요.
저 여기가 아 여기 더블컨 사 층에 예, 아까 말씀드렸던 큰 영화 도서관이 생겼거든요.
우리 지금 어디로 가요?
어.
그 전에 설명드릴 게 바로 여기에 저 크게 광장 있잖아요. 광장이랑 극장 객석 있는데 여기가 바로 부산영화제 개폐막식이 있는 곳이고요.
네. 네.
그리고 개폐막식 들어가는 그 레드카펫이 바로 저기 깔리거든요.
우와, 대박!
아, 티비에서 많이 봤어.
레드카펫! 아, 그 유명한, 아, 그 유명한 레드카펫!
연예가 중계.
네네.
아, 우리도 한번 레드카펫 뭐 이렇게 해볼까요?
우리도 가자!
네, 가보시죠.
네.
이렇게 해야 돼?
감사합니다.
어.
한번, 한번, 한번 stop. Shall we do it?
This. Okay. Yeah. <laughs> 이건 너무 완전 잘한다. Ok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let's go.
감사합니다.
나는 막 이렇게 팔짝팔짝 가.
네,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부산영화제 개막식.
아, 너무 좋았어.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여기는 영화 전문 도서관이고요. 바로 영화의 전당 라이브러리입니다. 어, 비프 역대 개최작 사천 종의 영상 자료와 포함해서 그리고 만 구천여 종의 영상 자료가 있고요. 그리고 영화 관련 서적, 뭐 카탈로그, 포스터 역시도 만 구천여 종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싶은 책 있으시면 한 권씩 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건 다 빌려서 읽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열람 가능합니다. 언제든.
오.
너무 좋아.
와, 영화 평론.
이름은 최근에 뭐 재밌게 읽었던 책 있어?
최근에 재밌게 읽었던 책은 터키 책이야.
아, 그래? 어, <laughs> 삐질삐질.
<laughs> 산이는 재밌게 읽었던 책이 뭐야, 요즘은?
나는? 나는 알랭드보터?
아, 여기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여행의 기술 정도는 있을 겁니다.
어, 맞아요.
여기 영화 관련 서적뿐만이 아니라 저 인문학 서적도 꽤 많이 보유하고 있거든요.
여행의 기술. 생각났어. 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창가에 보면 수영강변이 다 내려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수영강변 내려다 보면서 시원하게 또 책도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눈에 들어간 책이 있어요, 바로.
네, 뭘까요? 메릴 스트립?
뭐야?
조니 뎁.
아, 조니 뎁!
아, 조니 뎁, 네.
나 저쪽으로 갈게요.
네.
<laughs> 조니 뎁은 진짜 너무너무 핫하신 배우잖아.
안녕. 나이 들어도 멋있고.
섹시하시고.
아, 조니 뎁 책. 아우, 사진 봐봐요. 전 세계에서 그냥 아주 유명하신 전 그 라이프를 이제 알려주는 매거진이네요. 전 여자친구들. 나 이 여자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맞아?
아, 위노나 라이더.
이렇게 보면.
리아나 라이더. No?
글쎄요.
닮았다고 하셔야지.
<laughs> 아니, 되게 솔직하시다.
네, 여기 책 보는 곳이라 가지고,
솔직히.
네.
네.
이 영화 진짜 재밌게 봤었어.
가위선.
가위섬.
네.
오래된 영화인데 또 맛, 어, 재밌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오, 잡지도 있네.
신의 이십일. 어, 그러네. 와, 엄청 옛날부터 만져도 될까?
오, 어, 전 세계 잡지인데 그럼 터키 잡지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 일본 잡지도 있잖아.
어, 터키 잡지 없네? 일본 있어. 미국 있고.
터키는? 터키 왜 없어?
터키는 안 보여, 지금. 터키 없네.
터키 빨리 갖다 주세요.
갖다 줘야 되겠다, 여기. 좋아요.
나도 해리포터 할게.
해리포터. 빠빠빠. 해리포터 책도 있어.
오, 해리포터 그거 있어? 그거 알아? 주문법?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강도 보고 책도 보고 진짜 힐링되네.
너무 힐링이다. <laughs> Oh my god. I I picked the wrong one.
나도 이거 나왔어.
<laughs>
<laughs> 여기 영 있어, 영.
I have like alien. <laughs>
기억나? 영화에서 어떤 역할인지 얘네들은?
어떻게 기억해?
이거 이거 기억나 이거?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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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 소리 소리 지르는 나무.
띵 띠딘 띵 띵 띵 띵 띵 띵 띵 띵 띵 띵.
Venomous Tentacula.
아바다카다브라. 나 여기 있고 싶어.
나도 여기 타코 먹으면서.
<laughs>